첫 번째 항목은요.
기차는 간다인데요. 유엔 안보리가 현지 시각 이십삼 일 남북 철도 공동조사에 제재를 적용하지 않는다고 결정한 이후에 뭐 일정에 대한 협의 이런 것들이 쭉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남북관계 관련 여러 뉴스가 지금 나오고 있어서 좀 묶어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원래는 이걸 유엔사가 반대해서 무산됐었죠?
그렇습니다. 이 올해 안에 동서해선 철도 및 도로 연결을 위한 착공식을 한다. 이게 평양 공동선언의 합의 사항이었는데요.
예.
지난 팔월 달에 유엔사가 이제 우리 측의 이 철도 점검을 위한 북측 방문을 불허하면서 상황이 진척이 없는 상황이 쭉 이어져 왔죠.
그랬었는데 이제는 어, 제재를 적용하지 않고 허가하겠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다 해도 연내에 착공식 할 수 있을까요?
이 조사 구간의 길이를 다 합치면 지금 천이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된다니까 이게 만만치 않은 그런 이제 과정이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 구간을 점검하는 데 있어서는 뭐 이십 일 정도를 소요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남북이 좀 의지를 가지고 이제 다른 문제들, 뭐 장소라든지 의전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빨리 해결하면 연말쯤에는 착공식이 가능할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동조사 끝나고 착공식 하고 실제 공사 들어가는 것까지도 제재 대상이 아닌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정확히 얘기를 하면 공동조사하고 착공식 하는 것까지가 이제 제재 예외인 것이고요.
예, 예.
본공사에 들어갈 때는 뭐 이 공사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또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다시 논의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음,
근데 이 본공사 진행 여부는 결국은 그래서 북미 대화의 추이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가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그래도 뭐 제재 적용하지 않겠다는 결정은 아주 그 정치적 의미가 큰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가 이게 한미가 대화하고 설득을 꾸준히 한 결과 이제 처음으로 남북이 하는 사업들의 제재가 면제된 사례가 만들어졌다라면서 아주 의미 있는 결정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요.
예.
여기다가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한미 정상회담을 이제 진행하게 될 가능성이 큰데 여기서 또 추가로 미국을 설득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또 여기서 또 기대해 볼 만한 게 이번 유엔 안보리 결정이 또 북미 협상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다, 이 대목이겠죠.
네. 어떤 점에서 이 안보리 결정이 북미 협상에 영향을 미칠까요?
오늘 언론에 일제히 좀 보도가 된 게 북미 고위급 회담의 이번 달 개최가 사실상 무산됐다, 이런 얘기였거든요. 어, 원래 현지 시간으로 칠 일 날 뉴욕에서 개최될 예정이었던 고위급 회담도 북한이 일정상 이유를 근거로 취소하지 않았습니까?
그랬죠.
이후에 미국이 이번 주에 이제 고위급 회담을 개최하자고 다시 제안을 했는데 여전히 지금 북한이 응답을 안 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북한이 응답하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북한은 제재 해제를 원하고 미국은 핵신고 관련 추가 조치를 원하기 때문에 이게 합의가 어렵다라는 게 그간의 이제 관측이었는데요. 이 마이크 펜스 미국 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과 만난 직후에 두 가지 얘기를 한 바 있습니다. 첫째는 정상회담의 전제 조건으로 핵신고 리스트 제출을 요구하지는 않겠다라는 거였고요.
그랬죠.
둘째는 내년 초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핵신고 문제를 결론을 지어야 된다, 이 얘기였거든요.
예, 예.
결국 고위급 회담에서는 리스트 제출까지는 아니어도 이 신고 관련 논의를 좀 본 궤도에 올려야 되는 그런 부담이 지금 북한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남북철도 공동조사의 제재 예외 결정은 결국 미국이 동의를 했기 때문에 가능해진 것이기 때문에 이 대목에서 북한에 대한 어떤 긍정적 신호가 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얘기였습니다.
또 이런 상황이 그 연내 종전선언하고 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답방하고 이런 데도 좀 영향을 미치겠네요.
오늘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이 종전선언은 우리 정부만의 결정이나 남북의 결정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또 김정은 위원장의 연내 답방에 대해서도 북미 정상회담 전이 좋을지 후가 좋을지 한반도 평화와 번영을 가져오는데 어떤 게 이제 효과적일지 이 생각과 판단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원래대로라면 이제 연내에 분명히 하겠다라는 의지를 좀 강하게 피력해오는 쪽에 힘을 실어왔기 때문에 내년으로 좀 미루는 시나리오까지 이제는 검토하는 거 아니냐라는 해석들이 이제 나왔었거든요.
네.
결국 북미 대화의 진전 여부에 이것도 이제 좌우될 수밖에 없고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문재인 대통령의 지이십 정상회의 일정의 성과 이걸 좀 봐야 되고 이게 중요해졌다 이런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오늘 일부 언론에 그 한미 간의 균열을 우려한 보고서 얘기가 보도됐는데 그건 무슨 내용이죠?
아시아경제가 보도를 했는데요. 청와대 국가안보실이 작성한 걸로 추정되는 보고서를 이제 입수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한반도 비핵화는 주변 국간의 동상이몽 때문에 북미 간의 이견 조율이 어려워져서 지금 논의가 장기화될 수 있다 이렇다는 것이고 또 이 과정에서 독자적으로 남북관계 완화를 시도하는 한국 정부에 대해서 뭐 미국의 불만이 증가하고 있어서 우려된다 이런 대목도 이제 나와 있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예. 근데 청와대는 저, 저, 자기들이 만든 보고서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청와대 내에서 출력한 문서라면 이 문서에 워터마크가 이제 찍히게 되고 문서 출력 시간하고 출력한 사람 이름도 다 나오게 돼 있다라는 거고요. 또 파일도 파일이 유출된 거 아니냐라는 점에 대해서 이 파일은 암호화돼 있기 때문에 외부 유출 자체가 불가능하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국가안보실이 이런 문건을 만든 일이 없다. 이렇게 해명을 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누가 이런 문서를 만들어서 유포했는지 지금 출처를 파악 중이고 가능한 모든 조처를 다 취할 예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빨리 그 출처는 좀 파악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시사위키 항목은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인데요. 오늘 김병준 자유한국당 비대위원장이 지난번에 전원책 변호사 해촉 논란 이후에 또다시 자신을 시험하지 말라 이 얘기를 했는데 무슨 일인지 좀 알아보시겠습니다.
이게 무슨 시험이란 말이에요?
이제 여의도 주변에서 계속 나오던 얘기긴 한데 지난, 지난 주말부터 오늘까지 언론에 이 친박개발 분당설 이게 좀 더 강한 톤으로 지금 등장을 했거든요.
예, 예.
비대위가 당협위원장 교체를 추진하는 과정에 뭔가 복당파에 유리한 조건을 만들고 결국 차기 총선에서 좀 비주류를 쳐내려는 거 아니냐, 그냥 당하고 있느니 차라리 분당을 추진하자 이런 얘기가 지금 비주류 내에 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이런 기류는 전원책 변호사 해촉 직후에 조강특위가 인적쇄신 칠 대 원칙을 제시하면서 더 강해졌다라는 게 이 보도들의 내용입니다.
그래서요. 그 김병준 비대위원장의 입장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 분당설이라는 건 원내대표 선거와 전당대회를 겨냥해서 계파 대결 구도를 살려서 덕을 보려는 시도이다 이렇게 규정을 하면서 가만히 있지 않겠다 이런 취지로 얘기를 했는데요. 하지만 지금 비주류들은 김병준 비대위원장이 지난 이십이일에 조강특위 기준으로 걸러지지 않는 문재인사의 경우에는 이 비대위원장 권한으로 별도 판단을 내릴 것이다 이 발언을 했다는 점을 문제를 삼으면서 김병준 비대위원장은 지금 복당파에 기울어져 있다라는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진짜 분당이 될까요?
지금으로서는 이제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하지만 현역 의원들은 공천을 못 받는 게 또 가장 큰 고통이고 뭐 궁지에 몰리면 쥐도 고양이를 문다고 하니까 총선 앞두고는 좀 어떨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다만 지금은 김병준 위원장 말대로 원내대표 선거하고 전당대회를 앞둔 계파 간 결집에 일 차적 목표를 두고 있는 것은 좀 분명해 보입니다.
예.
그 점에서 지금 당장 목전의 문제는 당원권이 정지된 현역 의원들의 선거 참여 문제인데요.
이 말하는 선거는 그 원내대표 선거 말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원내대표 선거하고 전당대회인데 현행대로 하면은 기소는 곧 당원권 정지로 이어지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일 심 재판 결과를 보고 이제 결정하는 걸로 바꾸면 좋겠다, 이런 요구가 당내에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좀 이런 요구의 배경에는 결국 검찰은 정권의 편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기소하는 것으로 이 선거에 못 나오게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판단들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 그, 그래서 결국 그, 저 당원권 문제는 결론이 났어요?
오늘 김용태 사무총장이 당헌당규 개정 작업하고 이 문제를 묶어서 처리해야 된다, 이 입장을 밝히면서 당헌당규 개정위원회가 십이월 말에서 일월 초에 작업을 완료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이 얘기는 결국 당원권이 지금 정지되어 있는 인물들은 십이월 중순인 원내대표 선거에는 못 나가지만 전당대회에는 출마할 수 있다, 이 얘기인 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게 되면 어느 쪽에 유리할까요?
비주류 쪽에 좀 당근을 줬다, 이렇게 봐야 하지 않나 싶은데요. 현재 당원권이 정지된 의원들은 대개 이제 친박계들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른바 복당파들은 좀 아이러니하게도 바른정당 시절에 이제 기소가 돼서 자유한국당의 당헌 당규 적용을 안 받았다는 겁니다.
아하.
그런데 적어도 이제 전당대회 출마까지는 열어준 셈이기 때문에 지금 전당대회 출마를 준비하는 비주류 인사들에게는 탈당론 얘기를 좀 자제하게 하는 그런 효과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문제는 총선 전에 언제든지 이제 비슷한 문제로 또 외화될 수 있는 것이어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오늘 여기까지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김민하 기자였어요.